와, 야 근데 진짜 다음 패치 때 너프 되면 야 이거 top마이 이거 어떻게 써먹냐 진짜. 그래도 어쩌겠어, 써야지. 꼭 그럴 필요가 있을까? 영상만 보면 마스터이가 좋아 보인단 말이야. 형님 치속마이랑 칼네비마이 어떨 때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최근엔 1회 말고는 칼네비 들고 있습니다. 요즘 또 이제 크리스마스 테마니까 저기 들어줄게요. 눈사람 마이. <laughs> 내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유일한 챔프 중에 하나? <laughs> 이런 마이가 왜 우리 팀에만 오면. 마이 유저신데 타워 어그로를 너무 모르시는 것 같은데. 마이 너프 유유. 안된다 안된다 씨. 가보자 가보자. 아트 정도면은 그래도 할만한 편. 아 근데 야 이게 마이가 체급이 이게 top은 진짜 체급 싸움인데 이거 기본 체력 너무 깎아놔. 나도 그냥 정글로 전향할까?
내 안에 살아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즌 정글 한번 배워봐? 정글은 좀 살만한 것 같은데 보니까. 이렇게 하고 빠져주는 거임. 이게 포인트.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적은 여럿.
여기서 이 라인을 프리징 못하게.
못 보셨소. 길을 안내하겠소.
이거는 아 이럴 것 같더라.
잘 보시오. 우주류 내 안에 살아있어.
이거는 잘하면 킬각.
분노는 어두워지지 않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내면을 보시오.
잠수함 패치한 것 같아. 파이크 로밍턴이랍니다.
시작하겠소.
어이씨고.
분노는 목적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트야 나와라. 저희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이거는 이득.
길을 안내하겠소.
피흡 절대 안 해줄 거야. 미쳤나 이게? 어디까지 오는 거야?
멀지 않도록 하시오.
이거는 원거리만 살짝 남겨놓을게요. 아니, 야, 얘 뭐야 얘. <clears throat> 나한테 악감정 있나 저 미니언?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오우, 야 좋은데? 파이크 아래.
정신과 육체, 생각의 속도, 명상,
잘 가시고.
인생 배우는 법이야.
이런 거 그냥 빨리 먹어버려야 돼. 이거는 살짝 조심해주죠.
집중하면
유충 그래도 3유충 아니라서 엄청 저기는 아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라인도 손에 거의 없죠.
적은 여러, 검은 하나, 검과 몸. 내면을 보시오. 스스로를 지키시오.
이거는 좀 아닌데. 3타 빠지면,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야, 이거 탈론 올 수도 있겠는데. 이건 탈론이 미아야.
잘 보시오. 정신과 육체,
앞으로 살짝 나가서 그래서 티아멧으로 라클 빠르게.
자만심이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근데 굳이 할 필요 없긴 해. 솔직히 파이크 올라오는 턴이라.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문박? 나 가고 있긴 해.
나이스. 야, 이건 와뒀다, 와뒀다, 이건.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보셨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평캔을 몇 번을 하는겨?
마음이요.
이거는
완벽한 일격.
이런 식으로 탈론 올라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빼줄게요.
목적 없는 충성을 일으킬 뿐이요.
이제 핑와 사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상 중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아쉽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허, 그러지 말아다오. 오호호. <laughs> 시겁했네.
내면을 보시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걔 아무것도 없어 진짜. 땄죠 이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나 top 밀러 갈게. 뭐야, 저기 있네?
전장의 지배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도 안 돼. 오, 카이사? 개까비? 어, 뭐야. <laughs> 저거 뭐야. 아니, 나 뭐에 맞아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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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힘보.
아쉽다. 다음 판 하면 되지 뭐. 이게 점화를 들면 저런 게 좀 아쉽긴 해. 영향력 행세가. 미드도 점화를 들어버리면 이게 운영이 너무 너무 어려워. 왜냐면 한 명이 점화를 들어도 텔을 안 들어도 오브젝트가 보통 하나로 싸우기 때문에 내가 그쪽을 가면 되거든? 근데 둘 다 텔이 없잖아? 그러면 이제 상대 top이 텔이 있으면 한 명은 못 가. 뚫는 게 아닌 이상.
이제 그거를 아니까 이제 아트록스가 딜템을 안 가고 스테락을 간 거임. 내 사이드를 버틸라고 한방. <laughs> 형님 AI 자막 쓰시는 것 같은데 검수 좀 확실히 해주세요. 오타가 잦네요. 항상 잘 보고 있는데 퀄리티가 아쉬워서 예외해봅니다. <laughs> 마이 효율 3000%는 너무 과장 아니야? 아니 기본 체력이 640이라고요? 너무하네. 640이면 야 자야가 몇이야? 한 500 얼마 아니야? 야 자야가 630인데 마이가 640이라고? 진짜 장난해? 자야 성장 체력이 107이잖아. 마이 성장 체력이 몇이야? 105야. 어떻게 원딜보다 낫냐고. <laughs> 원딜보다. 전사 앞에서 들어가서 싸우는 챔프가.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왜 자꾸 기본 체력을 건드는 거야? 진짜로. top 라이즈네? 미드 비에고에. top 라이즈를 하는 사람이 있냐? 아직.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잡았다. 마이는 평타가 길다고요? 그건 아니야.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선 넘지 마, 사이라. 어? 에코가 선에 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보셨소.
오케이, 난이 빠졌죠?
시작하겠소.
얘 뭐야 얘. 이거 지금 죽일 필요 없음. 라인을 최대한 손해보게 만들어야 돼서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이렇게 지금 죽이면은 이걸 다 박을 수가 있죠? 사일이 이제 어차피 내려가는 턴이기 때문에 핑와는 사지 말게요.
우주령은 내 안에 살아있어.
맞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여기서는 안 싸우는 게 좋을 듯. 상대 미니언이 많아서 쭉 당기죠.
적은 여럿, 검은 하나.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여기서 W 2렙 찍은 건 일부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정신과 육체.
그래서 알파만 하나 남겨놓고
당했습니다.
대포 deny.
마무리? 오케이. 뜯기냐 이거? 이제 사일이 또 올라올 타이밍이죠? 그럼 이제 핑화를 사는 거야. 왜냐, 라이즈가 아직 프리 1분 남았으니까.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처형되었습니다.
Top 라인 좋죠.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쟤 왜 저기 있냐, 라이즈? <laughs> 라이즈야, 너 라인 안 보냐? 그럼 빠르게 밀고 붙어주죠.
해야 하는
이래서 티암에 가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정신 났다, 쟤. 저기 정신을 놓으면 저렇게 되거든. <laughs> 탑마이한테 그 졌다는 사실에 이제 충격을 먹었어, 이거. 아리님 괜춘?
제압되었습니다.
얘 뭐냐?
학살 중
아니 진짜 뭐 세상에 날 상대로 몰래카메라를 하나?
더블 킬.
어?
내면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픈 효를 새겨두게. 잊혀지지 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거들아 겟.
학살 중입니다.
잘 보시.
<laughs> 라클 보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신과 자말 누구도 언제나 기억하시.
뚜시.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면을.
뭐지? GG. 아, 그냥 포기했나 보다, 게임을. 캐리. 전반이랑 너무 극과 극이라고? 그러게. 근데 솔직히 top 정글이 캐리하긴 했음.